여러분 반갑습니다. 음, 오늘은 산재사고가 발생해서 산재보험에서 보상이 이루어진 다음에 어, 초과되는 손해배상금에 대해서 산정했던 사례를 오늘 설명하고자 합니다. 음, 가끔 일하다 보면 그 시청이나 구청이나 아니면 공단에서 어떠한 손해사정의 필요성을 느껴서 저희들 사무실로 이렇게 의뢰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사건도 공단에서 근무하는 직원이 그 작업 중에 사망을 해서 산재 처리를 했지만 그 유족들은 산재 처리와 별도로 초과되는 손해배상금을 이제 공단에 청구할 수 있거든요. 그런 청구된 손해배상금에 대해서 얼마나 적정한 금액이 맞는지에 대해서 저희 사무실에 의뢰돼서 제가 평가했던 사건입니다. 황화수소에 로 인한 질식사였던 사건인데요. 어, 산재에서 어떻게 보상을 받았고 또 민사적인 책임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어, 오늘은 손해사정서를 보여주면서 또 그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손해사정서 작성한 양식이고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협회 사무총장에 근무할 때 제가 우리 정회원들을 위해서 새롭게 만들었던 양식이고 지금은 많은 회원들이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정회원 양식이고요. 어, 앞에는 이제 공문, 그리고 목차, 그리고 요약본, 어떻게 보내졌는지 요약, 그리고 수임, 어떤 경로로 수임했는지, 공단을 통해서 수임했던 그 절차, 인적사항 이런 것들이 이제 공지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조사 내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음, 사고 날짜는 이천십칠 년도 이월 이십팔일 날 발생한 사고입니다. 어, 신고자는 피해자 발견 장소인 뭐 어디에서 지하 일 층 청소하다가 맨홀 뚜껑, 어, 열려있길래 안을 보니 일 점 오 미터 바닥에 피해자가 의식이 없어 쓰러져 있어서 주변 동료들이 꺼내서, 어, 병원에 갔지만 이미 사망했던 사건입니다. 어, 이런 통이죠. 이런 통로에 그 저장 탱크인데 이게 축산 분뇨가 있어서 여, 여기에서 올라오는 황화가스로 인한 질식사로 했던 걸로 추정이 됩니다. 어, 경찰서의 주요 내용은요. 파란 모습체 있었고 배우자에 의하면 마지막에는 전화통화하고 연락 없었고 특별한 건강 문제 없었고 직장 동료에 의하면 약 십 년간의 직장생활을 해왔는데 축산 폐수 분뇨 처리 관련해서 분 쪽에 담당하고 있고 자신은 그 피해자는 분 쪽을 담당했고 또 진술인은 요 쪽에, 어, 담당했고 분과 요가 이렇게 구분되어 있나 봐요. 그래서 서로 작업을 하고 있었고 이인 일조를 하지만 이렇게 구분해서 일을 해왔다는 겁니다. 사건 당일 한 십 분경 점심식사를 마치고 사무실 일을 보고 있는데 피해자의 축산 폐수 시설에 같이 근무하고 누구 찾아가서 누구 안 보인다. 아, 찾아보자 해서, 어, 작업장에 가봤는데 저류, 저류조 탱크 안에 이상한 게 있는데 뭔지 모르겠다 해서 순간 이상한 느낌 들어서 보니까 피해자가 사망해 있는 모습을 발견하고 몸에 밧줄을 묶어서 안으로 들어올려서 이렇게 하게 된 거죠. 음, 발견 당시 피해자는 뭐 엎드려져 있었고 변사체로 누워있는 모습을 발견했고요. 심폐소생술을 실시했지만, 어, 이미 사망을 했던 상황이고요.
음, 네, 그런 진술입니다. 나머지 진술도 비슷, 비슷합니다. 씨씨티비를 확인해보니까 건물 내 씨씨티비에서는 구 번 카메라상, 카메라에서 몇 시 몇 분경에 피해자가 그 분 쪽으로 이제 저장 탱크로 저, 어, 저수로 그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세 명이 걸어가는 모습, 뭐 이런 모습들을 촬영하고 팔 번 카메라 이제 경찰 기록입니다. 경찰 기록을 통해서 파악하는 거죠. 여기 중요한 것은 사건 발생 후 안전보건공단에서 사건 현장 저수조의 유해가스 측정하여 결과 회신 받았는데 황화수소가 기준치의 육 점 육 배를 초과하는 육십육 피피엠이 검출됐다는 것이 확인됐습니다. 음, 육십육 피피엠이면 많은 거긴 한데 또 그렇게 많은 건 또 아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마 이게 사고 이후에 측정한 거기 때문에 사고 당시에는 더 많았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보여집니다. 어, 그리고 유해가스 육 점 육 배 배제할 수 없는 점, 피해자의 황화가스 노출 외에는 자구력으로 생사할 만한 요인을 설명되지 않고 다른 사망 요인이 없다는 거죠. 경찰서에서는 그걸로 추정하고 있는 거고요. 그, 아이고, 이거 잘못 눌렀네요. 자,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서 부검감정서에서는, 어, 검사 소견에 육십육 피피엠, 육 점 육 배를 초과하고 나타난 점, 그리고, 음, 피해자의 폐조직, 간조직, 콩팥, 뭐 주요 플랑크톤이 검출되지 않았으나 기도 내강에 몸에 굳어있는 것과 동일한 양상의 오수가 일부 유입된 것을 보고 가슴 안에 양쪽 양면에 심장이 가라, 가리는 익사폐의 모습을 보여 추정된다. 아마 이제 그 추정, 그 정신을 잃고 떨어져서 그 익사를 한 거지, 그 안에서요. 익사 기전에 작용되는 것으로 보여진다. 음, 뭐 같은 내용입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어, 이 사건의 핵심은 뭐 작업 중에 사고 났으니까 산재사고는 당연히 처리된 거고요. 민사상 책임을 인정을 당연히 또 해야 되겠죠. 사업주의 책임이 있을 건데 과연 어떤 근거로 책임이 인정될 것이며 또한 그 책임이 얼마로 볼 것이냐의 문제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 황화수소에 대해서 우리가 좀 연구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황화수소가 어떤 것인지를 좀 살펴봤고요. 황화수소는 뭐 에이치투에스라고 하는데 화학 시간에 졸아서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저도 이거 보고 알았고요. 어, 황화수소의 뭐 이거겠죠. 안전성, 섭취, 흡입. 황화수소는 혈액의 효소와 반응하여 세포호흡을 방해하고 호흡을 방해한답니다. 그 결과 폐 마비, 갑작스러운 쓰러짐, 사망을 일으킬 수 있다는 거죠. 저농도 십오에서 오십 피피엠에서도 어, 지속적인 노출하게 되면 어떤 두통이나 어지러움, 구역질을 유발할 수 있다는 거고, 육십육 피피엠이기 때문에 이것만 높았겠죠. 고농도 이백, 삼백일 때는 질식, 혼상태 일으키고 칠백 이상이면은 뭐 치명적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사고 이후에 피피엠이 육십육이었으니까 사실은 이렇게 고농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사고 당시는 또 모르는 거니까 어쨌든 그 외에는 사망의 원인을 밝힐 수 없어서 황화수소의 질식사로 판단을 하고 있었습니다.
음, 간호대학 사전에서도 피피엠이 장기간 노출하게 되면 이런 통증이 유발한다는 내용이 있고, 백 피피엠 이상이면 후각을 둔마시키고, 어, 위험성이 한층 증대된다는 거. 고용노동부 안전보건공단의 발표 자료에 따르면요, 이 황화수소의 위험성을 계속 강조를 해왔습니다. 칠백 이상이면은 굉장히 치명적일 수가 있고 신경 독성이 작용된다는 거, 그리고, 음, 의식을 잃고 사망할 수 있다는 거, 이십, 삼십만 돼도 호흡기에 그 증가하면 그, 어, 음, 상태에 이제 피로하게 되면 그 이상 증가하게 되면 치명적일 수 있고, 백에서 이백이면 후각신경이 마비되어서 어, 뭐, 이 황화수소에 대한 거부감, 이건 있는지 모른다는 거죠. 거부감을 못 느낄 수 있다는 거, 뭐 이런 것들의 안전성. 또 안전보건공단의 발표자에 따르면 오백에서 오십에서 백까지는 눈과 호흡기 자극을 주고 삼백오십 이상이면 한 시간 내에 사망하고 이렇게 위험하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 사고 이후에 피피엠은 육십육이었지만 사망 당시에는 더 높았다면 아마 삼백 이상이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산업공단에서도 피-, 이 황화수소에 대해서 위험성을 강조하고 있고요. 이렇듯 많은 데에서 이 황화수소를 위험성을 강조하고 있었습니다. 음, 관련 법규 적용이 필요해서 이제 적용해줘야 되겠죠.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서 안전조치를 하지 못한 그 사업주, 공단의 책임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어, 민법에 대한 책임 있고, 또 고용계약, 근로계약에 따른 안전배려 의무가 당연히 있겠죠. 이 안전배려 의무는 근로자가 안전하게 근로를 이행할 수 있도록 해야 될 사업주의 책임이 있는 거죠. 뭐 이런 책임을 못하는 책임이 있는 것이고요. 음, 그리고 산재사고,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예. 음, 자, 경찰서에서 주요 조사 내용을 살펴보면 평소 건강 상태가 문제 없었던 점, 그리고 피해자 내부 실질 장기에서 갑작스러운 자구력을 상실, 사망이 초래할 만한 어떤 다른 어떤 장기 질병이나 급사, 급, 급, 급정사에서 할 수 있는, 죄송합니다. 다른 질병이나 이런 게 없었다는 거죠. 피해자의 혈중, 눈 일체 액중, 어, 에틸알코올 농도가 영 점 모두 영 점 영일 미만으로 알코올 영향도 전혀 없다는 점. 피해자 혈액에서 이산화탄소 가스, 황화가스, 암모니아 가스 검출되지 않았으나 피해자 전신에서 오수가 묻어있고 악취가 심하게 나는 상태였고 같은 양상의 오수가 기도 내강에서도, 기도 내강에서도 확인되었으며 유해가스 측정 결과 황화수소 최고 농도가 육십육 피피엠으로, 어, 노출 기준의 육 점 육 배 초과하고 있는 점. 그래서 피해자가 황화수소 가스에 노출되었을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지 않는 점. 국립과학수사연구원 부검감정서에서도 황화수소 가스 노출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을 배제하지 못하고 있는 점. 고용노동부나 안전보건공단에서도 황화가스에 의한 질식 예방 뭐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 밀폐 공간의 안전 작업 절차라든지 이런 주의를 계속 종합, 어, 주의했던 것을 종합해 볼 때 이 사건 공단이 피해자에 대한 유해물질, 황화수소에 대해 황화수소에 노출되지 않도록 보호해야 할 안전배려 의무를 다 했다고 보기 어렵고, 이러한 이 사건 공단의 안전배려 의무 위반으로 인하여 피해자의 작업장에 작업을 하면서 이 사건 사고가 발생하였음을, 어, 상당, 봄이 상당하다.
음, 이 사건 안전배려 의무와 피해자의 사망과 인과관계 인정 여부, 인정된다는 것을 또 적시를 하고, 나머지는 뭐 동일한 내용이 반복되니까요. 책임 비율은 어떻게 될까요? 피해자가 이 사건 근무하면서 수행한 특별한 그 작업상 특성상, 어, 이 사건 황화수소 일정 부분 노출될 수밖에 없었던 점을 보이는 점, 또 공단의 안전배려 의무와 별개로 피해자에게 이 사건 황화수소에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여야 할 책임이 있는 점, 피해자는 같은 직장에 십 년 넘게 근무해온 사실로 보아 황화수소 위험을 인지하였을 것으로 보여지는 점, 뭐 여러 요건들을 종합해 볼 때 스스로 안전을 보호해야 될 그 주의 의무가 적어도 기본 과실은 잡아야 된다 생각해서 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를 통상해야 되는데, 어, 뭐 이런 판례들 또 그 근거를 근거로 해서 최종, 어, 피해자 과실을, 아이고, 피해자 과실을 십 퍼센트, 그리고 가해자 공단의 과실을 구십 퍼센트로 제한해서 평가를 했습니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 했는데 워낙 또 황화수소 위험도가 높고 또 순간적으로 이루어진 일이기 때문에 그 이상 책임 묻기 힘들겠다 해서 십 퍼센트 피해자 과실을 산정해서, 어, 처리했던 사건입니다. 자, 위자료는 음, 일억 원을 기준으로 산정을 했고요. 또 가장이고 또 자녀를 키우고 있는 연령이기 때문에 현실 소득액은 그 원천수 영수증 근거로 해서 사천오백만 원 정도 받았던 걸 근거로 해서 평가를 했고요. 뭐 차량 유지비 이런 것들은 뭐 해당되는 건 저희가 정리를 해서 했고, 어, 십이 개월 나눠가지고 월 평균 현실 소득액은 삼백칠십팔만 오천 원. 중간이자 공제는 호프만 계산으로, 어, 육십 세까지 평가를 한 거고요. 이게 호프만 계수의 이제 계수죠. 이게 이거 현가 계산하다 보니까 계수를 적용하는 겁니다. 회계나 이쪽 공부하신 분들 금방 이해하실 건데, 자, 생활비 공제는 삼분의 일. 망인이 소득을 얻었지만 소득 얻은 것 중에 스스로 이제 먹고 생활하는 비용 있잖아요. 그 비용을 수입의 삼분의 일로 보는 겁니다. 이게 어느 정도 통설이어서 그 정도 선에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일시퇴직금. 망인이 이 사건으로 인해서 정년까지 근무하지 못함으로 퇴직금을 못 받은 부분이 있거든요. 그걸 일시퇴직금이라고 합니다. 월 현실소득에서 남은 근속기간의 현가를 계산해서 일시퇴직금을 산정을 했고요. 장례비는 오백만 원 평가를 해서, 어, 한 겁니다. 다시 앞으로 넘어와서 앞에 요약본이 있으니까, 음, 시간을 최대한 빨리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급하네요. 자, 위자료는 구천사백만 원, 일시수입은 이천오백이십만 원, 퇴직금은 이천오백만 원, 장례비 사백오십만 원, 합계는 삼억 칠천육백만 원입니다. 그런데 삼억 칠천육백만 원을 위자료, 일시수입, 퇴직금, 장례비로 구분하고 산재에서 보상받은 일억 사천을 일시금 환산했죠. 이걸 빼면 초과되는 손해배상금은 이억 이천칠백이 정산이 맞을 걸로 판단돼서 이렇게 이제 보고서를 제출하고 공단으로부터 업무 용역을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시간이 좀 많이 지났습니다. 어, 산재에서 보상받으면 그게 끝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산재는 위자료가 없고요. 또 향후 치료비도 없고 또 이런 그 보상받지 못한 부분도 있습니다. 어, 단순히 어떤 치료비하고 휴업급여 그리고 일실수입에 대한 부분들, 장례비죠. 그 장애보상금이죠. 그리고 장례비 이런 것들을 보상하다 보니까 위자료나 일실 수익금에 초과된 부분이라든지 또는 일시퇴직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별도로 산정을 해서 과실 공제하고 평가를 해야 됩니다. 제가 공단으로부터 의뢰받았던 사건을 가지고 오늘은 그 산재 초과 손해배상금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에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